할렐루야. 예, 오늘 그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탄생하신 날에 대한 이 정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매년 크리스마스 때마다 예전에는 더욱 심했는데 요즘에는 좀 덜 하지요. 그 예수님의 그 탄생하신 것을 이제 기리기 위해서 아이들이 이제 모여서 이렇게 그 성극 같은 거 하죠. 그러면 제가 전에 교회에 있었을 때 그 유치부에서 이제 성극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우리 요셉이가 출연을 했어요. 우리 요셉이가 뭘로 출연했냐면 요셉으로 출연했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머리 두르고 옷 큰 거 입고 이렇게 요셉 이렇게 서 있고 <laughs> 그다음에 마리아로 이렇게 걔가 마리아였던 애가 엄청 컸더라고요. 저번에 같은 이가 있고 또 아기 한 명 안 입고 있고 주변에 이제 막 그 목자들 막 이렇게 이런 거 있었어요. 예. 저는 옛날에 그 주일학교 할 때 성극할 때 산타크로스인가 그걸 한번 했었었는데 요즘엔 이제 산타는 안 나오잖아요. <laughs> 공식적으로. 그래서 예, 그런 것을 하면서 아이들도 이제 추억에도 남지만 결국 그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그 날을 좀 재현해보고 싶은 마음이죠. 그래서 그날의 그 정황 그리고 그날의 그 기쁨 이런 것들을 이제 아이들에게 이제 함께 동참하게 만들고 또 어른들은 그것을 이제 함께 보면서 또 즐거워하고 이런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그것을 이제 때때로는 즐겁게 또 때때로는 기쁘게 또 웃으면서 바라보지만 실상 예수님이 탄생하셨던 그날에 그 현장에 가보게 되었다면 그래도 지금 우리가 느꼈던 그 크리스마스의 기쁨을 동일하게 느낄 수 있을까? 여러분 이제 성경을 쭉 봐오시거나 아니면은 설교를 이 정도로 들으신 분은 알겠지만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이 축복의 크리스마스, 사랑의 크리스마스 이것과는 참 좀 동떨어진 날의 모습이지요. 오늘 그 이유를, 그 정황을 우리가 분명하게 볼 수 있는데 말씀 속에서 나타난 이 예수님의 탄생 날에 대한 세 가지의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베들레헴이라는 마을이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을 찾아온 목자들이고요. 세 번째는 예수님이 탄생하신 후에 잠자리에 두셨던 구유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베들레헴과 목자들, 그리고 구유, 이 세 가지로 압축되는 예수님의 이 탄생 현장을 우리가 함께 묵상을 하다 보면 그날의 정치, 그날의 실제적으로 있었던 예수님의 탄생을 둘러싼 모습, 그다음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진정한 의미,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새롭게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좀 한 가지 한 가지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함께 말씀을 잠깐 볼 텐데요. 우리 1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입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오늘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은 바로 베들레헴입니다. 베들레헴. 이 베들레헴이라는 곳은 벳이라는 것은 그 집을 뜻하고 레헴이라는 것은 빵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빵집이죠. 예수님께서 어디서 태어나냐면 빵 굽는 마을에서 태어났어요. 이 빵 굽는 마을은 자기들만 먹기 위해서 빵을 굽는 게 아니라 빵을 열심히 구워서 그 빵을 가지고 산을 올라가서 예루살렘에서 장사를 하던 사람들의 집이었어요. 지금 이제도 예루살렘에서 쭉 내려오다 보면 유대 사막 쪽으로 내려오는 길에 베들레헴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은 어느 곳이냐면 여러분 그 룻을 기억하십니까? 룻과 보아스의 이야기가 있었던 곳이고요. 룻과 보아스가 처음 만나서 친해진 곳이 어디죠? 밀밭이죠. 밀밭에서 밀을 추수하다가 만났죠. 그 밀을 추수해서 그걸로 빵을 만들어서 팔던 곳이 바로 이 베들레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들레헴이라는 곳은 한마디로 잘 사는 곳이 아니었어요. 노동자들의 마을이고 농민들의 마을이고 또 중심이 되는 마을이 아니라 주변 마을이었어요. 그런데 더 흥미로운 것은 이곳이 예수님의 태어나신 곳이긴 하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이곳에서 사셨던 적은 없어요. 이 요셉과 마리아가 유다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총독이 로마에서 온 총독이 그 호적조사라고 억지로 거기까지 끌고 내려간 거죠. 그것이 아니었으면은 예수님이 전혀 가볼 수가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탄생 장소로 베들레헴이 정해진 이유는 예수님은 절대로 주류의 인간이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왕이 되고 그리고 세상을 다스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말은 제주도로 가고 사람은 서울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서 어떻게든 기를 쓰고 서울 강남 한복판에 가려고 몸부림을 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되게 웃긴 얘기 해드릴게요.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인지 보세요. 제가 섬기던 교회에 가보면 한 십몇 평짜리 집에서 사세요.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되면 원베드룸이에요. 방이 하나 있고 그리고 마루가 있고 화장실 하나 있고 정말 그렇게 돼요. 그게 제가 있었을 당시에 거의 8억이 넘었어요. 지금은 그거에 또 2배로 뛰었을 거예요. 거기에 몇 명이 못에 살아요. <laughs> 그리고 제가 어제가 아니고 며칠 전에 그 강남에서 사업하시는 분을 만나고 왔는데, 이분이 이제 거의 한 50년 가까이 된 아파트에서 돈을 비싸게 주고 지금 생활하시고 계시거든요. 거기 사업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근데 이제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아이들이 인터넷으로 수업을 하는데 전화를 못 받아요. 왜냐면 이게 방음이 제대로 안 돼갖고 <laughs> 전화를 받으면 애들이 이제 밖에서 수업 듣는 게 방해가 될 정도로 그런 데가 있고, 그리고 저희 아내랑 맨 처음에 그 교회 사역을 하려고 그 방을 알아보는데, 저는 그래도 강남의 아파트라고 하면 좋은 데인 줄 알았어요. 다 썩어져 <laughs> 일보 직전의 아파트를 월세 100만 원 막 그 당시에 그랬어요. 벌써 거의 10년 가까이 넘었는데 그래요. 지금은 더 심하죠. 그런데도 거기 살거든요. 생활하시거든요. 이유는 뭐냐면 거기 살아야 이제 사람은 서울로, 말은 제주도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주류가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실제로 또 학교 학군도 좋고. 근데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주류의 인간이 아니에요. 메인스트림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리고 베들레헴 출신도 아니고 예수님이 실제로 자란 곳은 나사렛이란 정말 외딴 지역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 땅의 주인이 되신 이유는 고민을 해보는 거죠. 사람의 학연, 지연, 혈연 이것에 의해서 우리는 무언가를 세우고 무언가를 만들어 가지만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시고 이 땅을 온전케 하시는 방법은 인간의 방법과는 반대의 방법입니다. 더불어서 이 베들레헴이라는 장소는 바로 다윗이 태어나서 활동했던 곳이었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은 다윗을 이은 다윗의 왕국을 잃어버린 다윗의 왕국을 다시 세우실 진정한 메시아, 진정한 왕으로 세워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 작고 누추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게 하셨다. 그리고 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것을 통해 예수님의 분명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보는데 예수님은 생명의 빵이죠. 생명의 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의 이 탄생 현장을 우리가 맛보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 속에서 보게 되는 것인데요. 예, 우리 함께 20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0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오늘 두 번째 나타나는 포인트는 베들레헴 생명의 빵 누추한 곳에서 태어나신 예수님과 동시에 예수님을 반갑게 맞이하기 위해서 온 사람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은 누구냐? 목자들이었어요. 우리 생각에 목자들 하면 지금은 굉장히 뭔가 목가적인 분위기에 서정적인 느낌이 나지만 이 당시의 목자들은 사회 최하층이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있던 목자들에 대한 평가를 살펴보면 어느 정도냐면 사회에 쉽게 설명하면 위협이 될 수도 있는 저급한 인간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목자하고는 말도 섞지 말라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래서 이 목자라는 직업은 말 그대로 뜨내기와 같은 존재였는데 예수님은 그들의 환영을 받으면서 왔어요.
당연히 베들레헴에서 사니 베들레헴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 작은 동네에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서 온 사람들은 그 주위에서 양을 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베들레헴이란 작은 도시, 낮은 도시, 그리고 목자라는 작은 사람들, 낮은 사람들의 환영을 받으면서 태어나셨죠. 그런데 왜 굳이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통해서 목자들을 불러서 축하하게 만드셨을까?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의 중요한 의미를 보게 되죠. 예수님은 목자들 중에 목자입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러죠? 목자장이죠. 주님은 우리의 목자시고 우리는 그의 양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실 때 이 땅에 유리방황하는 양과 같은 어린 양, 잃어버린 어린 양, 그 한 마리와 같은 그 인생을 찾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을 맞이하러 온 이 목자들조차도 유리방황하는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이 목적을 잃고 삶의 방향을 잃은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사 이들을 돌보시고 이들을 먹이시고 이들을 진정으로 하나님의 집으로 초대하시기 위해서 태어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빵이시고 예수님은 목자장이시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목자들의 환영을 받으면서 태어나게 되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예수님의 탄생의 모습, 이와 관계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함께 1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그날의 현장을 나타내는 말은 베들레헴 빵집, 목자들, 목자장, 그와 동시에 뭡니까? 구유예요. 구유. 구유라는 말은 헬라어로 파트네입니다. 이 파트네를 가지고 지금 학자들이 많이 싸우고 있어요. 왜 싸우고 있느냐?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파트네라는 이 단어는 그냥 그대로 이 번역을 하면 움푹 파인 곳이에요. 그러니까 여물통이죠. 움푹 파였잖아요. 구유. 그래서 보통은 구유로 번역되는 게 일반적인 상례였습니다. 근데 이 파트네라는 단어가 확장하게 되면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은 외양간이라는 의미를 갖게 돼요. 외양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으로는 외양간에 있는 구유에서 탄생하셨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있는 자유주의 신학자들이나 아니면 성경 신학자들 중에서 이거를 좀 큰 의미로 예수님께서 외양간에서 한번 그냥 일반적으로 태어났다고 생각을 해본다면 그 당시에는 집 안에 양을 기르는 곳과 사람이 자는 곳이 구별이 거의 없었어요. 어떤 식이었냐면 자기가 키우던 가축은 1층에서 재우고 1층 한 곁에서 거기 또 부엌도 있고 그리고 그 위에 2층에 올라가서 자는 구조였어요. 심지어는 양과 같이 그냥 생활하는 가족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그분들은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굳이 예수님께서 무슨 구유에 나시고 이런 것처럼 짜내지 마라. 그냥 이거는 일반적인 그냥 서민의 집에서 태어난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최근에 그런 책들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 어떤 의미인지는 알겠으나 2000년 동안 변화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구유에서 태어났다고 파트너에서 태어났다고 믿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누울 자리 없으신 예수님이죠. 가장 누추한 곳에 전혀 제대로 준비되어 있지 않는 출산, 그죠? 남의 집, 그리고 태어나신 예수님을 제대로 누일 수도 없는 가정 형편. 이것을 가장 극하게 대비하는 말이 구유 아닙니까? 그래서 말밥그릇에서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겸손의 왕이죠. 겸손의 왕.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마지막 때에 올라가셨을 때 특별히 예수님께서 타신 동물은 말도 아니고 노새도 아니었습니다. 말과 노새는 그 당시에 왕이나 귀족이 타던 것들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굳이 무엇을 타고 올라가셨습니까? 나귀를 타고 올라가셨어요. 나귀는 서민의 동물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진정한 이 땅의 왕으로 오셨지만 겸손의 왕, 섬김의 왕으로 오신 모습을 극적으로 상징하는 게 바로 나귀를 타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나귀를 타신 겸손의 예수님이 이미 이 탄생 때부터 이미 예고되어 있죠. 구유에 누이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생명의 빵이 되시고 진정한 목자로 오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신 방법이 무엇냐? 겸손으로, 낮아짐으로, 자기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를 이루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겸손과 자기 희생과 낮아짐을 극적으로 상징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십자가죠. 그러니까 자기를 낮추어 우리를 높이셨고 자기를 허물어 우리를 세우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런 은혜를 통해서 진정한 크리스찬으로서 born again, 구원을 받게 된 거고요. 거듭났고요. 거듭난 자들이 이 예수님의 구유와 예수님의 베들레헴과 예수님의 목자 되심을 묵상을 한다면 우리의 삶이 결코 위를 향한, 성공을 향한 지향이 아니라 낮은 영혼들을 향한, 목마른 영혼들을 향한, 혹은 소외받은 사람들을 향한 발걸음이어야 됨을 분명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복 받는 건 맞는데 예수 믿고 그러면 왜 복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섬기기 위해서요. 예. 우리 교회가 만일에 잘 된다면, 뭐 지금도 못 됐다는 소리는 절대로 아니에요. 근데 혹 우리가 <laughs> 정말 좀 이렇게 버젓한 막 큰 건물이 생기고 막 그렇게 된다면 그거는 우리 잘할 되라고 그러는 게 절대로 아니고 섬기라고 주시는 하나님의 기회라고 전 믿습니다. 예. 말씀을 마칩니다. 예. 예수님의 탄생 현장 세 가지로 보았습니다. 베들레헴, 예, 생명의 빵, 목자들, 예, 목자장, 구유, 예수님의 낮아진, 예, 기억하셔서 이 사순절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그 은혜를 나누시면서 의미 있게 보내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